보통 이맘때면 봄철 불청객인 미세먼지와 황사로 고생하곤 했죠. 올해는 다른 분위기입니다. 유난히 맑고 쾌청한 날씨가 계속되는 이유는 뭘까요? 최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푸른 남산 위에 전망대가 선명히 서 있습니다. 남산공원에선 5km 떨어진 청와대가 맨눈으로도 또렷이 보입니다.
확실히 밖이 좀 잘 보이고 그래서 작년보다는 확실히 더 화창한 것 같아서 좋아요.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봄을 만끽합니다.
밖에서 친구들이랑 놀 수 있어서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서울 시내가 온통 먼지로 뒤덮였던 지난해 이맘때와는 대조적입니다. 봄철 불청객이던 미세먼지와 황사가 예년과 비교해 자취를 감췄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12월부터 올해 3월까지 서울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24.7 마이크로그램으로 최근 3년 평균에 비해 20% 가까이 줄었습니다. 올 들어 서울에서 황사가 관측된 날도 지난 1월부터 4월까지 4일이었지만 지난해 같은 기간엔 2배가 넘는 9일이었습니다. 이렇게 대기 오염물질을 쫓아낸 건 바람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올 봄철 국내 대기의 흐름이 비교적 원활한 모습을 보이며 국외에서 유입되고 국내에서 배출되는 대기오염물질의 정체와 축적이 줄어.
대신 강풍이 잦아지면서 예년보다 많은 산불 피해를 키웠습니다. 맑은 하늘은 즐기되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TV조선 최은행입니다.